언양 땅 총각은 어디로 갔나. 미나리 늙은 처녀 꽃 피고 운다. 헤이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덕천고개로 넘어간다. 작천정 벚꽃은 봄날인데 지지만 화장산 활명도하는 겨울에도 꽃핀다. 허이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왕방고개로 넘어간다. 흘러간 오백 년 세월을 보거라. 그냥 없음 성돌에 정리길을 보거라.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무재로 넘어간다. 조산백이 허물어지고 흘러빠졌던 남천물 고속전철 다리발에 머물렀다 가노라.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넘내다리로 넘어간다. 언양장 이십일 날은 친정 소식 듣는 날 나물 한 재기 전해받고 눈물 글썽하는 날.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동박고개로 넘어간다.